애플이 드디어 올해 첫 폴더블 폰을 출시한대. 이번 폴더블 폰 출시에서는 고질적인 문제였던 주름 문제를 완전히 해결했다고 선언했어. 그래서 애플이 이번에 삼성 디스플레이의 무주름 기술을 채택했어. 근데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고 있는 게 있어. 무주름의 핵심은 디스플레이 자체가 아니야. 진짜 핵심은 디스플레이 접힘 부위에 스트레스를 분산시켜주는 메탈 플레이트, 즉 내장 힌지야. 그리고 애플이 이번에 이를 갈고 있는 것만큼 요구하는 기준이 이전과는 차원이 달라. 기존 방식의 화학 에칭으로는 애플의 주름 방지 기준을 절대 맞출 수가 없어. 그래서 업계 전체가 레이저 드릴링이라는 초정밀 공정으로 전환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했어. 그런데 한국에 이 공정을 이미 수년 전부터 양산해서 검증해온 회사가 딱 한 곳이 있더라고. 바로 이 회사는 다년간 삼성전자 폴더블폰에 내장 힌지를 공급해온 유일한 업체야. 업계에서는 애플 공급망 진입이 사실상 확정이라고 평가하고 있어. 그리고 2026년 1분기부터 애플 폴더블의 힌지 공급을 시작할 거고 점유율을 80% 이상까지 차지할 거래. 게다가 앞으로 삼성의 폴더블 시장도 지속적인 성장 추세에 있고 애플 폴더블은 연간 1000만 대 판매가 예상되고 있어. 애플과 삼성 양쪽 모두에 내장 힌지를 공급하면서 독점에 가까운 매출 구조를 갖추고 엄청난 성장 모멘텀을 갖게 될 거야. 정말 중요한 건 작년 7월 이 회사가 폴더블 시장 확대를 대비해서 175억 원 규모의 설비 투자를 발표했었는데 이때 단 두 달 만에 주가가 100% 넘게 급등했었어. 그때 상승을 이끈 주체가 외국인 수급이었고 최근 다시 외국인이 5일 연속 순매수를 하고 있는 상황이야. 이 패턴 호재 뉴스가 터지고 급등 직전에 나오는 전형적인 세력 매집 패턴이야. 자, 얘들아, 애플의 폴더블이 출시되고 난 뒤가 아니라 그 전에 움직여야 해. 이 종목 급등 나오기 전에 나랑 같이 선점해보자. 이 종목이 궁금하면 여기를 누르고 프로필이 있는 무료 소통방 입장 링크를 확인해줘. 종목과 타점 직접 정리해서 알려줄게.